안녕하세요. 달솜이네 달솜이입니다. 오늘은 엄마 아빠와 공지천으로 피크닉을 왔어요. 아빠가 텐트를 세워놨어요. 어때요? 예뻐요? 고리 예쁘죠? 라면 땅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아빠가 해준 라면 땅 엄청 맛있다! 엄마 아빠가 짐을 나르고 텐트로 돌아왔어요. 피크닉 용품들. 짜잔.
아이, 좋구만. 뭐가 이게 뭐가 헛돼 좋은데. 괜히 진짜 해서 헛된 건가?
너무 힘들어서 머리띠를 벗었어요. 제 친구예요. 강아지, 강아지. 얘는 상상마당 가면 살 수 있어요. 바로 이거 하면요. 짠! 근데 이게 강아지도 있고 곰돌이도 있어요. <laughs> 이제 라면을 먹을 시간! 오! 저는 라면을 준비했어요. 함께 볼게요. 어? 내 라면이 없네? 음, 아빠가 지금 하고 있네요. 와! 라면이다! 잘 먹겠습니다. 달솜 먹방. 후식으로 솜사탕을 먹어볼게요.
으아, 시원해! 달솜 피크닉 영상.
벌리고 누르고 누르고 흔들어. 그렇지. 이제 똑바로 놓고 옆으로 하지 말고 벌려서 흔들어.
오늘 엄마 아빠와 피크닉 끝! 행복 가득, 웃음 가득, 달솜이와 함께해요. 행복 가득, 웃음 가득, 달솜이와 함께해요. 구독, 좋아요 꾹꾹!